그래, 나는 더 내일 더 자유로운 먼지가 돼야지. 음, 수진아 괜찮아. 그냥 먼지처럼 떠다니자. 제가 생각하는 청춘의 쓸모는 음, 어, 그 쓸모 없음의 쓸모인 것 같아요. 자기가 굉장히 쓸모 있다라고 느껴지는 순간 그 굉장한 또 제약이 따르거든요. 음, 나는 정말 쓸모 있는 딸이니까 해선 안 되는 것들이 또 굉장히 막 생기게 되고, 나는 이, 이 집단에서 굉장히 쓸모 있는 존재니까 하는 순간 또 따라붙는 어마어마한 어떤 제약들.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쓸모없다라고 하는 순간 그 모든 제약에서 자유로워지고, 어, 뭐 잉여롭다? 뭐 그냥 잉여롭다라는 어떤 수식 자체도 상관도 없어지는 어떤 그 수준이 되면 그야말로 나는 정말 정말 자유로운 존재가 될 수 있잖아요. 물론 그렇게 되긴 쉽지 않죠. 저도, 어, 저도 마찬가지고. 근데 어쨌든 그렇게 마음먹으려고 노력하는 것 자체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니까 무엇이든지. 음, 그래서 저는 어떤 청춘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있는 사람들이 아, 나는 정말 쓸모 있는 사람이니까 라고 생각하기보다 어쩌면 아, 나는 참 쓸모없으니까 라고 생각하는 게 장기적으로 더 도움이 되는 생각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요. 청춘페스티벌 이천십사 이번 생은 글렀어요. 그래도 우리는 졸라 젊다.